네, 케이비에스 김청윤 기자입니다. 어, 지금 최상목 대행이 계속 거부권을 행사하고 있는데 이런 정국에 대해서 평가를 한번 해주시고 이걸 해소할 수 있는 묘안이 있으실지, 그리고 또 하나 질문 드릴 거는 그 모두 발언에서 그 흑묘 백묘론을 말씀하셨는데 그 덩샤오핑의 흑묘 백묘 표현을 어, 사용하신 어떤 의도가 있으신지 여쭙겠습니다. 네.
음, 최상묵 대행의, 대행의 지금 현재 국정 운영은 어, 매우 비정상적입니다. 일단 권한 행사의 기준이 오락가락 멋대로입니다. 어, 헌법재판관을 국회가 제청하면 기본적으로 임명하는 것이 맞는데 본인 마음에 드는 사람만 골라가지고 임명을 합니다. 그럼 나머지 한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또 국정 운영의 가장 기본은 법을 지키는 겁니다. 마음에 들든 안 들든 상설특검 지명 의뢰는 법률이 정한 의무입니다. 즉시 하게 돼 있는데 지금까지도 하지 않고 있죠. 법을 대놓고 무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또 본인에게 유리한 권한을 함부로 행사합니다. 마구 거부권을 남발하고 있죠. 또 경제가 지금 매우 심각하다고 말하면서 경제 안정을 위한 실제 필요한 조치는 하지 않고 오히려 경제 안정을 해치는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경제는 안정성이 중요하고 안정성의 핵심인 예측 가능성은 우리가 정한 규칙을 존중하는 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최상목 대행은 말씀드린 것처럼 법을 기본적으로 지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추경이 필요한 걸 사실상 인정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끝까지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거국 중립내각의 양상일 텐데 내심을 들여다보면 철저하게 내란 소요 세력을 옹호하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해서는 안 될 부적절한 국정 운영을 하고 있긴 하지만 저희로서도 최대한 인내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일도 매우 제한적인 데다가 또 어떤 변화들이 더 나쁜 상황을 만들 가능성도 없지 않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계속 인내하면서 최소한 법과 상식은 지켜지는 국정을 해달라고 계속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어, 흑묘백묘는 제가 말씀드린 흑묘백묘는 아니고 흰 고양이, 검은 고양이였습니다. 어, 실용적인 입장이 중요하다 그 말씀이죠. 사실 어, 정치가 국민들의 뜻을 하나로 모아서 통합하는 게 제일 큰 과제이고 역할인데 지금은 오히려 국민들을 분열시키고 어, 대립시키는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 저는 특히 국민의힘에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국가 권력을 차지했고 대통령을 배출했고 지금도 아마 절반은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국민을 위해서가 아니라 오로지 자신들의, 그것도 장기적으로 보면 실제 이익도 되지 않는 극단적인 단기 이익에 매몰돼서 극우적 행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남의 치방 걱정할 일은 아닌데 저런 식으로 내란 세력, 소요 세력과 함께 사실상 비호하고 또 어쩌면 충동까지 하는 것으로 보일 만한 그런 태도를 보이는 것이 과연 대한민국의 보수 정당으로서 적절한 처신인가? 과연 그게 대한민국의 보수 세력을 대표할 정당으로 존속할 수 있을 건가라는 그런 걱정이 됩니다. 뭐 그 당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그리고 우리 국민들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그러면 안 된다. 그런 극우적 극단주의 행태로는 대한민국의 정치를 책임질 수 없다. 대한민국을 불행하게 만들 뿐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